안녕하세요. 배우 이정화입니다. 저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새롭게 다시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코로나19로 많이 지쳐있고 힘드실 텐데 이 음악 듣고 힘내시고 좋은 영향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뮤지컬 배우 구원모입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긍휼의 주님이라는 곡과 구원의 창조자라는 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를 극복하자는 의미에서 기도하는 마음을 담아 이번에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 음원의 수익금은 선교단체를 통해서 전달될 예정이며 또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이 음원이 더 많은 곳에 쓰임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악교육신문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소프라노 장회진입니다. 이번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한 해를 돌아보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앨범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요. 온누리교회 예술교육자 분들이 함께 모여서 마음을 담아서 이 앨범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음원의 수익금은 선교단체와 여러 구호단체에 기부가 될 텐데요. 어려운 이웃들에게 선하게 쓰임 받았으면 좋겠고 또 음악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회복되고 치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음악감독 양시종입니다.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이 힘들어하는 와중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며 더 큰 희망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제가 작지만 좋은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수익금은 선한 곳에 쓰여집니다. 여러 곳에 좋은 일로 쓰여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악의 저자 박초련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CCM을 만들었는데요. Thanksgiving 앨범과 또 여러 가지 선한 영향력 끼치는 음원들을 만들었는데 이번 2020년도에는 Thanksgiving 코로나19 극복 사랑 나눔, 희망 나눔 앨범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귀한 배우분들과 음악 감독님과 함께 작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요. 이 음원의 수익금은 또 귀한 곳에 저희가 쓰기로 결단하였으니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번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저희가 한 해의 수확을 거두는 그런 시기에 열매 맺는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